왕신 작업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모든 것, 링커 앨런입니다. 자, 오늘의 구조는요. 이번이 처음으로 주어가 동사하다. 또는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이번이 처음이다. 그런 구조인데, 왠지 어려워 보이지만, 음, 2분만 외워주시면 돼요. 넬라른 노띠엔 주어 동사. 자요앞부분만 외우시면 돼요. 이래런도 티엔. 오는이 것. 여기 이 사람 되지만 이번 도 됩니다. 자, 이 이번은 모모 이다. 런도띠엔도띠엔도 처음. 오케이, okay. 이번이 처음이다. 이래런도티2번이 <놀람> 처음이다. "내일 알란 노디언" 다시 "내일 알란 노디언" 다시 "내일 알란 노디언" 충분히 외웠었죠. 주어 동사, 그러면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주어가 여기 검정색으로 동사 또는 동사구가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만 따로, 어, 알아보고, 이 위치에 바꿔서 얘기해 주면 되겠죠? 내가 외국어를 배우다. 내가 또 외국어 배우다. học, ngữ. 응? 내가 외국어를 배우다. 또 học, ngữ. 자, 여기서 어려운 거는 따로 없지만, 발음이 조금 신경 써줘야 하겠죠? học, ngữ. Học ngoại ngữ ngoại ngữ Về 국어 ngoại ngữ ưng으로 시작해서 자께 응으로 ngoại ngữ Về 국어 ngoại ngữ Chà thì ừ. 이번에 ừ. 처음으로 내가 Về 배운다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ôi học ngoại ngữ 다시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ôi học ngoại ngữ Ok 자, 외국어 대신에 베트남어, tiếng v i ệ t 바꿔서 조금 더 쉽겠죠? 내가 베트남어 배운 것은 이번에 처음이에요 처음으로 베트남어 배워요 시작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ôi học tiếng v i ệ t 다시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ôi học tiếng v i ệ t 됐었죠? 자, 두 번째 anh ấy mắng tôi anh ấy, 그가 anh ấy cứ sa cứ làm sao cả anh ấy cứ không cứ ba anh ấy mắng tôi mắng hôn này ta tôi ta đây ta đây hôn này ta mắng tôi cứ cả ta đây hôn này ta anh ấy mắng tôi anh ấy mắng tôi cứ cả ta đây hôn này ngỏ 이번 này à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anh ấy mắng tôi thà gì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anh ấy mắng tôi. Chân chân ý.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anh ấy mắng tôi. Chạy ra bùn mán. Khiến chân chó. Chà, chế. Nề gà cốt chứ sông mùi bạch tả. Tôi được tặng hoa. Nề tôi được tặng hoa. 늑은 수동태로, 그죠? 음, 좋은 거 받을 때는 늑 동사. 땅, 화, 땅, 화, 꽃 선물, 꽃 선물. 꽃 선물 하다, 땅, 화, 늑, 땅, 화 하면 꽃 선물 받다. 그죠? 그래서 선물 받다는 늑, 땅, 뭐, 뭐. 이러면은 이제 땅 뒤에 오면 돼요. 어, 늑, 땅, 화, 꽃 선물 받다. 어, 내가 꽃 선물을 받다. tôi được tặng hoa thật chỉ tôi được tặng hoa để à cốt sơ mua cả từng gò ý cho chỉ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ôi được tặng hoa thật chỉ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ôi được tặng hoa đây buồn bán chạm mà chị mắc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tôi được tặng hoa khen chán chọ 자 이번에 조금 긴데 대신, 내용이 간단해요. 가족, 리가릭 공룡 가족, 우 우리 가족, 여기 가족, 까 가족, 우리 까지, <목소리도 )까지. <목소리도> 우리 가족, 우리 가 우리 가족, 리 가족, 여행가다 공룡 가족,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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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가릭 뒤에 와도 되고 어, 아니면 동사 앞에 와도 상관없어요. 즉 우리 가족이 함께 여행 가다라는 표현은요. 사딩 토이 디주력 c ù n 라고 해도 되고 사딩 토이 cùng n h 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자, 우리 가족이 함께 여행 가다. 사딩 토이 디주력 c ù 다시 사딩 토이 디주력 c ù 응, 우리 가족 함께 여행 가는 것은, 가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시작 This is the first time my family goes on a trip together 다시 This is the f u r t time my family goes on a t r i c ù n g e t h e r 여러분만 시작 음, 응, 됐었죠? 네, 마지막 예시 매토이 디 마이바이 매 또이 어내 어머니가 내 엄마가 리 마이바이+ 마이바이는 비행기죠. 저 여기 리는 가다 아니라 어, 타고 가다+ 타고 가다 또는 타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리 마이바이는 비행기를 타다예요. 매 또이 리 마이바이 내 엄마가 내 어머니가 비행기를 타다. 음 그래서 어, 엄마가 어, 처음으로 어. 비행기를 타는 그런 기념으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엄마 어, 어, 가 비행기 타는 것은 이번에 처음이다. 시작. 다시요. 여러분만 시작. 네, 괜찮죠? 자, 오늘 구조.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꼭 기억하시고 이번에 처음이다. 그다음에 뒤에 한철. 자 주어 동사. 누군가가 뭐뭐 하는 것이 이번에 처음이다라는 구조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담비까 봐. 내일 gặp lại.